안녕하세요, 천사님들. 가슴 벅찬 미라클 라이프 열매꽃입니다. 오늘은 욕망을 이롭게 쓰는 법을 다시 읽어보았습니다. 오늘 새벽에 하늘이 너무 예뻐서 베란다 문을 열고 사진을 찍었어요. 그때 말벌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본인도 놀라서 나가려고 하는데 유리문인지 모르고 계속 머리를 박으며 떨어졌어요. 그래서 문을 열어주니까 휙 하고 날아갔습니다. 유리문에는 손자국이 선명하게 남았습니다. 너무 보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키친타올로 쓱쓱 닦으면 되겠지 했는데 더 지저분해졌어요. 신문지로 닦으니까 좀 괜찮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웬걸? 분명히 정면에서 봤을 때는 괜찮았는데 서재방에 와서 보니까 여전히 손자국이 시퍼런 겁니다. 자국을 없애고 싶다, 없애고 싶어. 분주한 마음이 계속 올라오는 걸 보았습니다. 그 너머의 하늘은 그새 또 다른 모양의 구름들로 바뀌어서 아름답기만 합니다. 문득 작은 나, 에고의 집착이 이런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삶은 시시각각 변하면서 저토록 아름다운데 보일 듯 말 듯한 손자국 하나가 신경 쓰여 그거 닦는데 시간 보내다 삶이 끝날 수도 있겠다. 유리문은 삶이 아닌데 그 너머 광활한 풍경이 진짜인데 그 유리문 반짝반짝 닦아놓고 흡족해하다가 정신 차려보니 관속이라면 얼마나 허망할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말벌이 유리문을 인식하지 못하고 계속 부딪히는 모습이 오히려 낫다 싶었습니다. 적어도 자신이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지, 진짜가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는 거니까요. 마음에 안 드는 흔적을 없애려고 덧칠하면 할수록 떡칠이 되더라고요. 화장도 그렇잖아요. 삶에서 그 흔적이, 내가 마음에 안 들어하는 그 그림자가, 그 어두움이 어떤 자양분이 되고 어떻게 꽃피울지, 그래서 어떤 열매를 맺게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게 삶이니까요. 그러니 이 한 세상 어우러져 잘 놀아봅시다. 손자국을 볼 때마다 에고에서 깨어나야겠다 생각하며 새벽 단상을 적어보았습니다. 적은 걸 읽어보았어요. 그러면 이제 9장 빛과 어두움은 하나입니다. 빛과 어둠은 둘이 아닙니다. 이 부분의 명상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상에 들어가기 전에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편안하게 둡니다. 눈을 감고 고요함 가운데 나 자신을 둡니다. 근원으로 돌아가기. 매일 밤 잠들기 전에 해볼 수 있는 아주 유익한 명상입니다. 편안히 눕고 양손을 가볍게 배꼽 위에 올려둡니다. 입술은 살짝 벌리고 혀는 입천장에 댑니다. 몸이 편안해야 긴장된 신경이 이완됩니다. 신경이 이완되어야 생각, 감정, 욕구 등이 고요해집니다. 의식의 작용이 멈추면 생명의 에너지는 잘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누워있는 내 몸을 하나의 대상으로 지켜보십시오. 숨이 들어올 때 들어오는 숨을 지켜보십시오. 숨이 나갈 때 나가는 숨을 지켜보십시오. 하나하나의 세포가 열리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하나의 세포가 열릴 때 모든 세포가 그와 함께 깨어납니다. 내 몸이 하나의 의식의 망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 안팎의 경계가 안개처럼 옅어지고 물보라처럼 희미해집니다. 그 상태에서 이렇게 되뇌십시오. 나는 본래 근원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하루 일어난 모든 일은 내가 필요에 의해서 만들고 경험한 것입니다. 분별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응, 그래, 좋습니다. 그리고 서서히 현재 의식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영사기가 비추는 장면들처럼 현재 의식이 깜빡이는 듯 느껴질 수 있습니다. 켜졌다가 꺼졌다가, 켜졌다가 꺼졌다가, 그러다가 한순간에 탁 꺼져버립니다. 그때 당신은 죽음의 세계, 삶의 텅 빈 배경을 어렴풋이 알아차리게 됩니다. 현재 의식이 사라지는 그 마지막 경계를 지켜보면서 깊은 침묵의 잠 속으로 들어가십시오. 잠과 꿈속에서도 텅 빈 본연의 의식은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본연의 나는 몸과 생각, 감정을 초월해서 언제나 살아있습니다. 당신은 꿈을 꿀 때에도 그곳의 모든 존재를 이롭게 하겠다는 공도의 일을 세우고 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깨어있는 의식을 가지고 꿈을 꾸는 사람의 에너지체와 늘 똑같은 무의식의 작용에 매여 있는 사람의 에너지체는 극명하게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명상을 날마다 실천하다 보면 잠들기 직전의 마지막 현재 의식, 마지막 숨을 알아차리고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만들어진 현재 의식과 만들어지지 않은 본래 의식의 경계를 알아차리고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숙면이 선사해주는 경쾌한 에너지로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게 됩니다. 당신은 지금 여기에 살아 있습니다. 그것이 진실입니다.
당신의 몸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빛나는 오늘에 감사합니다. 해보고 싶은 것 다 해보십시오. 고맙습니다.